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연휴 첫날이죠. 형님 누님들, 어, 명절. 자, 이번 주, 어, 다음 주까지죠. 자, 제가 어, 명절 어, 연휴 첫날 여러분한테 어, 아침부터 또 어, 난리도 아닌 어, 난리 여러분하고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목소리가 좀 잠겼죠. 어제 어, 늦게 좀 소주를 한 잔 먹고 잤더만 음, 좀 목소리가 이렇습니다. 좀 이해를 좀 해주십시오. 일단 스마트폰 여러분, 제가 많이 얘기를 해드렸지만 미국서도 어, 아우성이자 난리입니다. 아직까지 난리라는 건 물론 공급 반도체 부품 부족 때문인 것도 있겠지만 이거는 뭐 삼성전자뿐만 아니겠죠. 일단 미국에서도 난리가 난다는 그런 얘기와, 그리고 삼성전자 여러분 아주 흥미로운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반도체 회복 시그널이 나왔는데, 자, 물론 어, D램 Exchange, 어, 디엑스아이 지수죠. 자, D램 Exchange 그 디엑스아이 지수를 어, 제가 여러분한테 뒤에 바로 보여드릴 텐데, 음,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삼성전자 주가와 지금껏 반대로 움직이더만 어, 이제서야 꿈틀거리면서 삼성전자의 주가와 아주 흡사한 아, 그런 모양새를 지금 띠고 있습니다. 제가 그 얘기를 바로 해드리기 전에 일단 미국에서 지금 난리인 어, 스마트폰이죠, 삼성전자. 그 얘기를 간단하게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 아이폰이 출시가 됐죠. 자, 그 얘기를 하고 어, 제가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 어, 물론 여러분 아이폰이 출시가 됐는데, 음, 자, 자기네들은 뭐 에이피, 애플의 에이피죠. 어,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자, 여러분 이게 어, 사실상 스마트폰의 두뇌죠. 핵심입니다. 물론 삼성전자도 엑시노스 이천이백 올해 하반기나 어, 내년쯤에 출시가 되는데 이번엔 뭔가 좀 다를 겁니다. 하지만 이, 이놈의 애플이 너희들은 어, 스마트폰의 핵심 두뇌인 에이피도 잘 못 따라오잖아, 이런 식으로 삼성전자와 뭐 기타 다른 스마트폰을 약간 비아냥, 비꼬는 그런 얘기도 하고, 그리고 삼성전자도 가만히 있죠. 자, 출시할 때 삼성전자 미국 법인 공식 트위터에서 어, 나온 얘기인데, 아이폰 출시를 두고 너네들은 반으로 접을 수 있다면 얼마나 더 멋졌을까. 자, 그 말이 참 어떻게 보면 비꼬는 말이죠. 자, 서로가 어, 저격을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스마트폰 업계에 뭐 서로 선의의 경쟁을 하고 있고, 뭐 애플이나 삼성전자나 그리고 샤오미나 어, 기타 업체들 많죠.
자, 일단 뭐 서로 출시되면 못 잡아서 안 다리고, 일단 서로 자기네들 제품이 더 좋다, 이건 뭐 당연한 거겠지만, 아무튼 삼성전자가 이 폴더폰으로 어, 대박을 치니까 어, 애플도 약간 어, 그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뭐 자기네들 자랑할 거는 뭐 에이피, 음, 뭐 그거 말고 뭐 특별히 있습니까? 뭐 특별히 전작과 뭐 특별히 바뀐 것도 없고, 어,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에이피, 제가 에이피와 관련해서 이 말씀을 드리자면, 어, 지금 여러분이 에이피 점유율인데 사실상 삼성전자가, 어, 이 점유율 큰 범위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자, 그 밖에 나머지에 포함이 될 정도로 이 분기 에이피 점유율이 상당히 떨어졌는데, 어, 물론 삼성전자 에이피 본격적으로 한 게 여러분 십칠 년도부터인가 아마 그때부터일 겁니다. 어, 사실상 그렇게 오래되지도 못하고 뭐 퀄컴이나 애플 그런 미디어텍 얘네들하고는 어, 거의 뭐 설계에 미치는 애들입니다. 음, 삼성전자는 그래도 향후에, 어, 설계 대신 뭐 공정, 파운드리, 자, 그 분야에서 훨씬 더 힘을 발휘해야 되겠죠. 엄청난 돈도 투자합니다. 하지만 삼성전자 저력이 있죠. 에이피 뭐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물론 우여곡절도 있고 뭐 발열 현상부터 시작해서 엑시노스 좀 굴욕도 있었지만, 아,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서, 어, 삼성전자의 확실한 이 디엔에이로서 이 에이피도 어느 정도 괄목할 만한 상, 상승을 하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 여러분 애플이 그래도 애플인 거는 맞습니다. 자, 사실상 미국, 아, 중국의 그 세계 최고의 시장이죠. 엄청난 시장에 안 그래도 그 중국에는 아이폰 발화기 얘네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중국의 점유율만 하더라도 그 프리미엄 폰 애플이 십사 퍼센트 정도 차, 차지할 정도니까 엄청난 거죠. 자, 그런데, 어, 애플이, 어, 일단 출시를 하자말자, 음, 사전 예약만 이백만이죠. 삼성전자는 거의 한 백만 좀 넘었지만 사실상 중국 시장의 영 퍼센트의 점유율과 십사 퍼센트 점유율 사실상 비교가 안 되지만 삼성전자가 상당히, 음, 고무적인 사전 예약, 물론 반타작이죠. 애플의 반타작이지만 그래도 그 중국 애들부터 시작해서 삼성전자의 이 혁신이 들어간 폴더폰, 자, 이거는 시간이 지날수록 그 저력을 분명히 발휘할 겁니다. 자, 물론 제가 미국에서도 아우성이고 난리인 이유도 얘기 드리겠지만, 일단 뭐 전작에 비해서 뭐 애플은 어, 혁신도 없다 뭐 그런 얘기, 어, 있지만, 음, 사실상 중국에 출시를 했었어도, 어, 파이지, 파이브지 폰을 못 만드는 화웨이죠. 얘네의 빈자리를 애플이 뭐 고스란히 거의 흡수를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해 보셔도 될 겁니다. 근데 이거는 뚜껑을 까고 좀 더 있어 보면 또 뭔가 나오겠죠.
자, 뭐니뭐니 해도 아이폰이 어, 그래도 국내에서는 이공삼공 세대들, 특히나 여성들, 자, 아이폰 이제 질린다. 상당히 이제 아이폰에서 어, 폴더폰으로 어, 옮겨 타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도 국내에 좀 희한한 게 이공삼공 세대 여성 세대들은 그래도 애플의 점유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혁신이나 이런 게 없어서 질려서 어, 삼성전자의 폴더폰으로 넘어오는 소비자도 있다. 어, 그것만 여러분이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좀 더 시간이 지나보면 어, 차차 삼성전자의 어, 물론 공급 부품이나 이런 게 이제 제대로 들어오면 아마 본격적인 경쟁이 되지 않을까, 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미국, 여러분, 미국에서도 지금 삼성폰이 어, 다른 뭐 공급 부족이나 뭐 부품 수급 문제 때문에 좀 나름 애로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어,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뭐 갤럭시 S 시리즈까지 물량이 부족해서 어, 사실상 미국 삼 위 통신업체죠. 어, 여기서도 불만을 드러낼 정도라 하는데, 일단 갤럭시 S, Z 시리즈, 어, 이것도 뭐 개통 기간이 재차 연장이 될 정도로 사실상 물량이 없습니다. 어, 다른 뭐 수급이나 공급 부족, 이 반도체 공급 부족이죠. 자, 그것 때문에 좀 태클이 걸리는데, 일단 삼성전자 스마트폰 공급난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어, 미국의 삼 위 이동통신업체죠. T-모바일, 여기서 공개적으로 볼멘 소리까지도 할 정도로 일단 상당히 어, 부족합니다. 자, 갤럭시 S 시리즈 물량이 매우 부족한 상황이다. 어, 삼성전자가 다른 글로벌 제조사들보다 어, 훨씬 더, 더 큰 공급 문제를 겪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자, 이 공급 문제는 어, 하반기로 갈수록 분명히 해결을 해야 될 문제고, 일단은 삼성전자의 이 갤럭시 Z 시리즈죠. 자, 이거는 사실상 미국에 지금 출시가 돼서 부족 사태 분명히 한 달가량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나름 반응도 분명히 뜨겁기는 뜨겁습니다. 미국에서 뭐 당연히 삼성전자가 어, 물론 폴더폰으로 인기가 뭐 시들했다면 뭐 애플 어, 한 방 맞은 거죠. 하지만 Z 플립, 폴드 쓰리, 자, 사전 판매 수량이 미국에서도 초도 물량 초과할 정도로 사전 개통 기간도 뭐 연장한 바가 있지만, 최근에 그 추가 연장까지 단행할 정도로 지금 삼성전자도 어, 미국에서 난리 아우성입니다. 일단 스마트폰 전체적으로 일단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어, 참고하시고, 제가 여러분한테 그래도 핵심적으로 말씀드릴 게 어, 상당히 흥미로운 데이터죠. 자, 사실상 국내 그 유진투자증권에서 어, 일단 뭐 보고서가 나왔지만, 삼성전자는 그야말로 글로벌 초우량 기업으로서도 가장 지금 현재 저렴하다. 자, 저렴한 거 맞죠? 어, 여러분 왼쪽에 삼성전자의 어, 주가 차트지만 자, 그래프 어, 일월부터 좀 고점에서 어, 사정없이 미끄러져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한 방 먹은 게 팔월달 어, 하이라이트였죠. 완전히 떨어졌다가 이제서야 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여러가지 시그널이 나오는 거죠, 분명히. 자, 삼 분기에 대한 실적이 역대급 매출부터 시작해서 어, 영업이익 이게 계속해서 갱신이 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물론 반도체가 살아있다는 시그널이죠. 그리고 제가 앞선 영상에서 여러분한테 어, 어제 저녁이죠. 음, 말씀을 드렸는데 삼성전자 말 그대로 반도체 메모리 D램 일 위로서 어, 공급을 조절을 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초도 물량보다 훨씬 더 많은 팔십억 개에 달하는 칩을 어, 오버를 해서 나올 정도였으니까 당연히 어, 시장 예상치보다 어, 시장이 훨씬 많이 뿌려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사 분기와 일 분기에 대한 음, 나름 우려도 없지 않아 있다고 어, 업계에서는 분석하고 있지만, 이거 역시 삼성전자 내부에서 시뮬레이션을 충분히 해봤기 때문에 어, 그렇게 십팔 년도에서 십구 년 넘어갈 때 반도체 어, 반타작이 났을 정도의 학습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정도는 분명히 삼성전자 내부에서도 분명히 고려를 했을 거라 믿, 믿지만, 일단 최근에 여러분, 물론 뭐 유진투자증권에서는 어, 상당히 어, 지금 D램 현물가가 하락한다는 게 어, 사실상 지금 기울기, 기울기도 다소 둔화가 되고 있고, 그리고 뭐 제일 뭐니뭐니 해도 삼성전자가 전략적 변화나 엠앤에이 같은 그런 게 뒷받침된다면 뭐 주가는 당연히 반등할 수 있는 모멘텀은 분명히 됩니다. 하지만 주가가 삼 분기의 호실적만 가지고는 어, 절대 충분 조건이 되지는 못하죠, 주가 상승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그 D램 현물가 안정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엠앤에이와 같은 굵직한 그러한 행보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파운드리죠. 자, 여러분, 근데 이 D램 익스체인지에서 나온 이 디엑스아이 지수죠. 디엑스아이. 자, 이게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주가를 어느 정도 반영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 워낙, 어, 작년부터 삼성의 주가가 급등을 하는 바람에 그 급등이 사실상 올해의 호실적에 대한 선반영이다. 그리고 올 하반기에서 내년, 음, 반도체 고점에 대한 우려로 사실상 디엑스아이 지수, 이 D램 익스체인지 이 지수 자체가 이 삼성전자 주가에도 어느 정도 반영이 되는데, 이게 잘 보십시오. 삼성전자는 일월부터 왼쪽에 유월, 팔월까지 하염없이 조정을 거치면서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이게 백 퍼센트 맞지도 않은 게 이 오른쪽에 디엑스아이 지수 자체가 오, 육, 칠월 달은 당연히 이 분기에 삼성의 현물가나 뭐 고정거래가, 어, 상당히 많이, 어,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주가도 상승해야 되는데 좋습니다. 어, 삼성전자가 물론 선반영이라 치고 하반기에 우려가 있다는 게 반영이 돼서 이런 디엑스아이 지수가 어, 상승을 하더라도 주가는 맥을 못 쳤지만 사실상 내려가는 거는 뭐 주가 희한하게 그대로 반영이 됐죠. 음, 급속하게 떨어졌죠. 칠월 거쳐서 팔월 오른쪽에 보면 여러분 급속하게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 디엑스아이 이 지수 역시도 어, 꿈틀거리면서 이제 여러분 끄트머리 보이죠? 살짝 반등을 했습니다. 자, 이게 참 재밌는데, 자, 이게 살짝 반등하는 거와 왼쪽에 삼성의 주가의 최근에 어, 팔월 삼십일일부터죠. 어, 팔월 말부터 어, 외국인의 수급이 이제 집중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반등을 하기 시작하죠. 자, 이러한 지수 전반적인 거와 그 관련이 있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디엑스아이 지수 자체가 모든 걸 반영하는 건 아니겠지만, 음, 그래도 주가의 선반영, 어, 그 부분에 참고도 된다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이 아마 참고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걸 보고 나는 주가가 이제 꿈틀거리고 올라가니까, 어, 급등을 하는 거 아니냐 그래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백 퍼센트는 아니니까 일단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고, 최근에 수급이나 이런 거 전반적인 보더라도 상당히 이 부분은, 어, 나름 느낌이 옵니다. 자, 여러분 오늘부터 즐거운 명절, 어, 연휴, 어, 일단 뭐 건강, 제일 중요한 게 건강이고, 음, 일단 오후에도 하염없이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